일단 타노스도 있습니다. 타노스는 굉장히 강해서 웬만한 영웅들은 한 컷에 끝나고요. 그래서 잘 피 관리를 해줘야 돼요. 일단 전 치타우리족 타노스 진영이 되면은 이렇게 스킨이 바뀝니다. 이렇게 공중을 부양할 수 있고 레이저포도 쏠 수 있고 미사일도 날릴 수 있고. 저는 이제 영웅들을 해치우는 게 아니고 자, 인피니티 스톤을 차지하는 거죠. 영웅들과 싸우면 안 돼, 최대한. 다음 우측에 보시면은 98개의 목숨이 있죠. 왜 한 개가 줄어있지? 이 목숨이 다 닳으면은 저는 더 이상 부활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죽지 말아야 돼요. 이거는 지금 우리 팀원 전체 목숨이야, 저게. 팀원 전체 목숨이에요. 한 개인 목숨이 아니고. 그래서 최대한 싸우지 말아야 돼. 영웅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무기가 없기 때문에 무기 찾으러 다닐 거야. 그래서 그때까지는 그냥 가만히 짜져 있어야 됩니다. 이거 나무 캐면서 공중을 부양할 수 있죠. 조만간 인피니티 스톤이 하늘에서 내려올 거예요. 영웅들은 빠르게 무기를 습득해서 우리를 잡아야겠지. 98 목숨을 저거 없애야 되겠죠. 그 다음 가면 갈수록 자기장 크기가 작아집니다. 그래서 인피니티 스톤 있는 곳이 범위가 작아져요. 그래서 방어하기가 더 쉬워지기 때문에 최대한 초반에 빠르게 인피니티 스톤을 모아놔야 돼. 솔직히 근데 타노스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게임 난이도가 진짜 확 갈려. 타노스가 잘할 경우에는 좀 게임이 금방 끝나고요. 아니면은 힘들어져요, 이기기. 타노스가. 자, 인피니티 스톤이 떨어졌죠. 처음에는 우리 진영 쪽으로 무조건 한 두 개인가 떨어질 거야. 저 스톤을 습득을 해야 돼. 총 5개가 있죠? 아니야, 5개가 아니고 6개지. 5개, 6개, 6개. <laughs> 저게 처음에 습득을 할 경우에는 이제 바뀝니다. 타노스로. 습득한 사람이. 타노스가 됐습니다. 누가 된 거지? 우리 파티원이 됐나? 아니구나. 타노스는 굉장히 강한 대신에 되게 느려요. 걷는 속도가 되게 느려. 저 또 떨어졌다, 저거. 아닌가? 아, 타노스구나. 자, 타노스죠. 우리 타노스씨. 아마 건물은 건설하지 못할 거야. 아, 점프도 가능하고요, 타노스. 점프도 가능하고 스킬 같은 것도 있는데 애가 기본 걷는 속도는 겁나 느려서 되게 느려. 이게 제일 빠른 걸 거야, 지금 앞에 걷는 게.
자, 그 다음 스톤을 획득하면은 획득할수록 더 강해집니다. 더 치타우리족, 제 종족하고 타노스가 더 강해져요. 아마 데미지 증가 버프 같은 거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스톤이 떨어졌죠? 먹어줍시다. 내가 먹을 거야! 이게 스톤이에요, stone. Mind Stone. 아유, 내가 먹고 싶은데. 안타깝다, 안타까워. 타노스 따라가지, 타노스. 자, 우리 타노스 따라갑시다. 타노스의 근처에 뭉쳐야 돼요, 솔직히 얘기하면. 타노스를 최대한 보호해야 돼, 우리는. 제가 살아있는 게 좋거든, 어지간하면. 내가 살아있는 게 좋아. <laughs> 같이 갑시다, 대장님. 버리지 마요. 버리지 마, 버리지 마. 갑옷이 나랑 비슷하구나. 오호호호호. 듬직하다, 듬직해. 이번에 영화 보고 왔어요, 타노스. 나 왜 피가 깎였냐? 여기 있나 본데, 애들? 조심해야 되겠다. <laughs> 한 대 맞고 피가 바로 달았죠, 반이? 영웅들이 무기가 꽤 좋기 때문에 어지간하면은 멀리서 때려야 돼. 유도 무기도 있어. 거의 대부분이 유도가 될걸, 무기가? 유도 무기가 있는 게 아니고 다 유도가 될 거야, 아마. 화살 빼고. 활 빼고 전부. 순식간에 죽어버리네. 아직 87개의 목숨이 있습니다. 우리 팀원의 목숨이라고요. 저 개인 목숨이 아니에요. 개인 목숨이 아니에요. 개인 목숨이 아니야. <clears throat> 저 호리병님 따라가야 되겠다. 순삭당하네. 피가 2000인데. 저기 영들이 있죠. 무기 같은 거 가지고 있는데 일단 싸우려고 하면 안 되고요. 저격을 해줘야 됩니다. 저격을. 파워스톤 먹어줘야 되는데. 자, 이렇게 킬해주고. 그래서 정확도가 좋아, 무기가. 치타우리족 무기도 사기라면 사기인데요. 저기 파워스톤이 있다. 저거 먹어줘야 돼. 파워스톤. 타노스가 처리됐다고? 똥망했네.
딸필 거야. 저거 빨리 먹어줘야 되겠다. 벌써 먹고 있네. 좋아, 좋아, 좋아. 우리 팀 잘한다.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파워스톤. 전 개인적으로 아이언맨 무기가 제일 사기라고 보는데 날 수도 있거든, 하늘. 이게 영웅들이 마음 먹고 스톤을 지키면은 진짜 뺏기 힘들어. 뭉쳐서. 아, 반갑습니다. 그래서 타노스가 케어를 해줘야 돼, 케어를. 타노스가 케어? 타노스가 스톤을 먹어줘야 돼. 그 많은 피통 가지고 먹어줘야 되는데, 스톤을. 일단 지금 두 가지의 스톤이 남았죠? 리얼리티 스톤하고 스페이스 스톤 두 가지가 남았습니다. 타노스가 지금 이동하면서 먹으려고 하고 있네요. 리얼리티 스톤을. 타노스 잘한다. 그래. 저거 유도탄일 텐데 완전히. 아이언맨 무기 저거 완전 유도탄일 거야. 기본적으로 영웅들의 무기는 다 유도가 됩니다. 전부 유도가 돼요. 활 빼고. 활은 데미지가 센 대신에 유도가 안 돼. 맞추기가 좀 어렵지 그래서. 아, 반갑습니다. 아까 인사했잖아 아까. 자, 스페이스 스톤 나왔죠? 리얼리티 스톤. 저걸 두 개를 모아주면은 이제 영웅들이 부활을 하지 못해요. 부활을 하지 못해서 빨리 모아줘야 돼 저거. 근데 스페이스 스톤은 차지한 것 같고요 벌써. 좋아 좋아. 스페이스 스톤 차지했다. 이제 한 가지 스톤만 남았다. 우리가 유리하다. 목숨도 40개나 남았어. 아, 아파. 아따 씨. 이길 수 있어 근데. 어우 씨, 못 이기네. 아픈 거. 저 리얼리티 스톤만 타노스가 그냥 빨리 먹어버리면은 우리가 이기는 거거든. 이제 우리가 이겼어. 타노스 나왔지? 자, 타노스가 저 리얼리티 스톤을 먹기만 하면 끝납니다. 먹기만 하면 끝나요. 스톤도 4개나 모아, 5개나 모아서 우리 좀 강력해졌을 거야. 아, 근데 굉장히 아프다. 아, 야, 유도탄 장난 아니네.
와, 따 누가 나 보고 있었나봐. 빡시네, 빡셔. 27 목숨. 우리 팀원이 이제 27 목숨이 25 목숨이 남았죠. 최대한 목숨을 좀 아껴줘야 돼. 나라도 말이지. 타노스가 처리됐다고? 아, 안 되는데. 타노스 빨리 돼야 되는데. 이제 내가 돼야 돼, 타노스가. 아, 이제 제가 돼서 내가 캐리를 해줘야 되는데. 숨어서 싸우자. 자, 아이언맨 무기가 완전 사기거든, 저게. 저 날아다니면서 저거 미사일 쏘면 답도 없어, 유도 미사일 쏘면은. 아이씨. 일단 타노스가 돌아올 때까지, 돌아왔다. 뒤에서 대기 까는 게 좋은데, 타노스가 돌아왔죠. 아마 하늘에서 떨어질 거예요, 타노스. 떨어지고 있죠, 지금. 열심히. 자, 이분이 리얼리티 스톤을 빨리 먹어줘야 돼. 맞으면서 좀. 우리는 케어 해줘야 돼. 이때 빠르게 잡아줘야 되는데 한 대도 못 맞추고 있다. 한 대도 못 맞추고 있다고. 처리됐다고 바로? 허허. 야, 너무 세다 진짜. 근데 너무 세. 순삭당해. 이거 어떡하냐 이거? 답도 없는데. 아, 목숨 다 소모했습니다. 자, 이제 부활이 안 되고요. 죽으면 끝이에요. 아이고, 죽었다. 아, 죽어버렸다. 자, 일단 타노스 진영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쉽게도 졌는데 영웅들이 화력이 되게 강해서 솔직히 좀 이기기가 힘들어요. 저렇게 뭉쳐버리면 영웅들이 좀 분산을 시켜줘야 되는데, 재수가 없는 건지 내가 이상한 데 내리는 건지. 일단 캡틴 아메리카 방패 얻었고 스톰브레이커를 얻었죠. 이렇게 방어를 할 수 있습니다. 스톰브레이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날아서 찍을 수 있고요. 망치를 던질 수도 있고, 그 다음 근접 공격을 할 수도 있고요. 캡틴 아메리카 방패 같은 경우에는 막을 수 있고, 던질 수 있고, 그 다음 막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 기본 능력이 상향돼서 점프를 더 높게 할 수 있어요. 자, 타노스가 나왔는데 우리는 빨리 가서 해치우는 게 나아. 스톰브레이커를 이렇게 이동기로 쓸 수도 있는데 이동기가 제대로 먹히지를 않는다.
아, 난 부시면은 나한테 자원이 또 들어와. 나한테 자원이 들어와서. 일단 타노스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 상대를 절대 못하니까 멀리 떨어져 있을 경우엔 답이 없어. 근데 이 두 개의 무기 가지고는 총으로 싸워야 돼. 아이, 버리자 이거 씨. 엄청 거슬리네. 아, 쓸어버리죠. 아, 타격감 좋다. 타노스 있다 여기. 어이, 원빵이야 저거 맞으면. 아하, 죽었다. 타노스를 미리 없애버려야지, 강해지기 전에. 저건 타노스 같은 경우에는 활로 공격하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 솔직히 얘기해서. 활이 데미지도 좋고 멀리서 타격도 할 수 있어서 타노스 범위 내에 들어가지 않고 싸울 수 있거든? 뭐야, 근데 타임스톤이 여기에 나왔네? 타임스톤 보호해주는 것도 좋겠고. 자, 방어하는 진영이 있고요. 공격하는 진영 나눠지는 게 가장 좋은데, 절대 안 되죠? 방어. 통통통통 통통통통통 통통통통. 아어우. <laughs> 아, 역시 아이언맨이 짱이야 진짜. 아이언맨 건틀렛. 넘사벽이야 넘사벽. 어디 상자 남는 거 없나? 상자 남는 게 왠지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있다. 벌써 누가 먹었구나. 여기. 여기 상자 있다. 제발 아이언맨 건틀렛 한 개만 주세요. 날 수 있다고. 캡틴 아메리카 방패 <laughs> 있는 건데. 내놔요 그거 빨리. 내놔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뭐 드릴까? 뭐 방패 드릴까? 스톤브레이커? 필요 없나? 이렇게 날 수 있습니다. 캡틴 아메리카 방패 같은 경우에는 날 수 있고, 기본 공격이 유도가 돼. 기본 공격이 유도가 돼서 완전 개사기예요 진짜. 아우, 감사합니다. 주시네 저한테.
날아다닐 수 있어. 이게 사기지, 이게. 위치도 바뀌어져. <laughs> 여기 요새를 쳐놨네? 저처럼 컨트롤 자신 없으신 분들은 캡틴 아메리카 방패가 아니고 아이언맨 건틀렛 끼는 게 좋습니다. 유도탄. 날아다니면서 유도. 개사기. <laughs> 꼼짝을 못해. <laughs> 내 데미지는 좀 낮아, 근데. 데미지는 살짝 낮아. 그래서 많이 맞춰야 돼. 근데 왜 오질 않고 있지, 시타우리족이? 인원수가 우리가 더 적은데? 여기 보호를 해줘야 되겠다. 여기 딱 좋아, 여기 보호하기. 여기 스톤이 있죠? 스페이스 스톤이지, 이게. 스페이스 스톤. 치타우리족이 먹으려고 하지 않네, 지금. 여기 방어를 해줘야 되겠나, 여기? 있나? 우리 너무 분산돼 있어, 근데. 좀 뭉쳐야 되는데, 솔직히 얘기해서. 뭉치는 게 제일 좋거든. 아, 완전 좋죠. 건틀렛. 게임이 쉬워져요. 아하하하. 건틀렛이 제일 안 나오는 것 같아. 좋아서 그런가? 바꿔줘야 되겠다. 여기 스톤이 있는데 스톤을 보호를 좀 해줘야 되거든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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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꾸 주가 누구 파괴하고 있어, 누가. <laughs> 날아오르자. 여기 있다. 저 누가 먹으려고 한다. 아, 먹었어. 아, 저거 어쩐지 좀 분산이 돼 있더라. 아, 타임 스톤 먹어버렸네. 스톤 한 가지, 야, 스톤 하나 남았다. 두 개 남았나? 두 개 남았다, stone. Power stone하고 저 뭐냐, 저거 마인드 스톤인가?
근데 이거 감싸놓으면은 오히려 안 좋은 것 같아, 우리한테. 저 타노스 왔다. 우리 타노스 왔다. 타노스 어딨냐? 보라색 맛 어딨어, 보라색 맛. 타노스 처치했다. 다행이다. 타노스는 활이라든가 진짜 토르, 스톰브레이커로 없애야 돼. 아, 다 뚫어버렸죠. 역시 스톰브레이커. 어디야? 누가 파괴했고요. 아, 없애버렸고요. <clears throat> 어딨지? 저 위쪽에 있나 보다. 처치. <laughs> 뭐야, 이 사람. <laughs> 타노스 왔다. 보라색 막! 보라색! 보라색 막! 어딨어, 타노스? 보라색 막! <laughs> 잡았어. <laughs> 뭐야, 누가 로그인이 됐는데. 아유, 죽었다. 이 정도면 중사하지, 그래도. 5kill 정도 했으면은 1인분은 한 것 같아. 한 사람당 10kill 정도 해야지 어느 정도 수리 타산에 맞는 것 같아요. 에임 필요 없죠? 에임 필요 없고 자동으로 유도가 됩니다. 다 없애버려요. 아, 저 먹었다. 먹어서 회복했다, 다시. 부활 불가능하다고? 똥망했네? 잠시만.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죽었어. 와, 이거를 진다고? 저걸 먹었다고? 아, 호리병님. 호리병님은 활을 가지고 있죠. 활이 기본 포팔. 데미지 주고, 그리고 우클릭이 이상한 갈고리 같은 거 꺼내서 이렇게 갈 수 있는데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말이죠. 이거 졌다, 우리가. 먹혔네, 저게. 씨. 좀 지켰어야 되는데. 아.